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에 위치한 그 유명한 타운하우스 삼성중공업에서 건설한 라폴리움, 라폴리움보다 훨씬 더 낫다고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단독주택은요, 소월마을이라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태재고개 근처에 위치해 있어서 입지 조건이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단지로 개발된 곳이라서 아주 한적하고 조용합니다. 라폴리움은 뭐 도로변에 있다 보니까 좀 시끄러운 면이 있을 수 있고 먼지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소월마을은 단독주택지, 전원주택지로 개발된 상태라 아주 한적하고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광경은요, 어, 말씀드리고 있는 소월마을에 있는 단독주택의 외부 모습이고 단지 전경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뒤에 심플하고 모던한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구조이고요. 지금 정면 제일 아래층에 보이는 게 일 층 같지만 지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현관문이 있고요. 현관문보다는 바로 밑에 이 주차장을 이용해서 들어가시는 일이 더 많으실 것 같습니다. 주차장을 보시는 것처럼 현재 두 대가 되어져 있는데요. 세 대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뭐 경차가 있다 그러면 네 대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 개폐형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주차장 옆 문을 통해서 계단을 이용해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바닥에 보이는 계단은 그 철도 침목이라고 그러죠. 나무로 되어 있는 그런 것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여기가 바로 일 층 같지만 지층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어, 지층, 어떻게 보면 일 층인데요. 일 층 현관으로 들어오면 역시 마찬가지로 나무 침목으로 되어 있어서 또 계단을 통해서 이제 이 층으로, 이 층? 아니죠. 뭐 등기부상, 아니, 건축물 대장상 일 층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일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넓은 정원이, 조경이 정성껏 잘 관리되어 있는 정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원 넓이도 상당하죠. 일단 이 집은 제가 촬영할 때 열두 시 좀 안 돼서 저는 촬영을 했는데요. 해가 정말 잘 들더라고요. 남향은 역시 좋습니다. 보시면 테라스가 일 층, 이 층 다 있습니다. 잘 관리되어 있는 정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컨디션의 집들은 이렇게 흔히 찾기가 좀 어렵죠. 지은 지 약 십 년, 십일 년 정도 된 집인데도 불구하고 외관은 요즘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낫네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건물 수명을 좌우할 수, 길게 만들 수 있는 대리석으로 외장을 마감했다는 것이 돈을 좀 들인 집이라는 게 표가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현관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자, 이 장면은 이 집에 있는 텃밭을 올라가는 중입니다. 텃밭이 정원 한켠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여기도 대지에 포함되어 있는 이 집에, 이 집의 대지에 포함되어 있는 텃밭인데요. 텃밭이 좀 상당한 넓이입니다. 대략 봤을 때 뭐 한 열 평 이상 되는 넓이니까요. 상당히 큰 면적이죠. 아, 괜찮죠? 그림이? 대나무 사이로 보이는 집 괜찮습니다. 자, 지층, 지층을 둘러보겠습니다. 옆에는 땔감이 쌓여 있는데요. 저 땔감이 왜 쌓여 있을까? 그거는 조금 있다가 알게 되십니다. 위에 벽면까지 편백나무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층, 일 층 같은 지층을 들어가 볼게요. 어, 들어서는 순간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제가 왜 라폴리움이랑 비교를 하려고 그랬냐면요. 이 규모, 크기도 크지만 구조가 너무 괜찮거든요. 일 층에 보시면은 바 스타일의 주방이 있고요. 넓은 거실, 지층임에도 불구하고 일 층 같은 넓은 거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욕실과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 방은 뭐 게스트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긴 진짜 뭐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영화관, 바, 뭐 제 마음 같아서는 거실에다 당구다이 하나 갖다 놓고요. 그리고 주방은 바로 꾸미고요. 아, 그렇게 해서 친구분들, 지인분들 불러가지고 놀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밑에 뭐 당구대를 갖다 놔도 되고, 그리고 뭐 영화관으로 꾸며도 가족분들이 모여서 음, 뭐 맥주라도 드시면서 영화 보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관, 당구대이, 당구다이, 뭐 뭐든지 어떤 형식으로 꾸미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게 바로 소월마을 주택의 지층, 일 층 같은 지층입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일 층으로 올라갑니다. 진짜 일 층이죠. 이쪽이 바로 메인 주거 공간, 생활 공간이 되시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일 층 현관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일 층 정문은, 그러니까 어, 일 층 현관, 그러니까 어, 정원을 통해서 들어오는 문으로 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 층 현관, 정원을 통해서 들어오는 걸 보시겠습니다. 자, 넓은 현관입니다. 그, 지은 지 오래돼서 옛날 컬러이긴 한데요. 조금만 수리를 하면, 그러니까 좀 요즘 트렌드에 맞는 white and gray and black으로 인테리어만 조금만 바꾸면 제가 볼 땐 라폴리움보다 훨씬 좋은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가격이 절반 가격이거든요. 같은 평수가. 자, 여기는 sunroom처럼 꾸며 놓으셨어요. 원래 작은 외부 테라스 공간인데 sunroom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세탁물을 말리는 공간도 되고요. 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폴딩 도어가 되어 있죠. 폴딩 도어를 열면은 또 외부 공간처럼 사용 가능하신 그런 공간 되겠습니다. 겨울철에 따뜻하게 안에서 커피 한 잔도 가능하시고요. 이 공간은 지금 서재로 사용되고 있는 공간입니다. 이 방도 많이 크죠. 서재 공간. 옛날 스타일의 walnut 색깔을 위로 써, 주로 쓰다 보니까 지금의 트렌드와는 맞지 않는데, 라폴리움 한 이십오억짜리 집의 절반 가격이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를 좀 손대면 아주 가성비 뛰어난 그런 집 되겠습니다. 방이 상당히 크죠. 자, 이 안방으로 사용되는 공간인데요. 안방의 왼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많은 수납이 가능해 보이고요. 그리고 문도 통풍이 환기가 되게 되어 있어서 어, 창문도 안에 있지만은 그 나름대로 잘 만들어진 드레스룸을 볼 수 있고요. 욕실, 메인 욕실이죠. 욕조가 낮게 매립되어 있고요. 변기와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공간이 딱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도 월풀 욕조네요. 자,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집이 커서요. 어, 집안에서 대화를 할 때도 마이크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잘 안 들리더라고요, 멀어서. 여기는 뭐 일 층 뭐 게스트 화장실, 일 층에 그냥 일 층 욕실입니다.
그리고 거실인데요. 층고가 대략 오 미터가 넘습니다. 또 벽난로 보이시죠? 이 벽난로가 아까 그 저희가 지층 들어갈 때, 지층 들어갈 때 왼쪽에 나무가 쌓여있던, 땔감이 쌓여있던 그 용도가 바로 이 벽난로 용이었습니다. 볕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쯤 된 시간이고요. 어, 층고 정말 높죠? 아, 여기를 진짜 white and black, gray로 요즘 트렌드에 맞는 인테리어로 변경하시면 아, 정말 대박일 것 같아요. 자, 주방. 싱크대 높이가 다른 곳에 비해서 좀 높게 되어 있어서 일하실 때 허리가 전혀 아프지 않겠더라고요. 허리를 구부리지 않아도, 덜 구부려도 되는 그런 싱크대 높이였어요. 예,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이죠. 보일러가 있는데요. 아, 이 집의 특징은요, 지하층, 일 층, 이 층 각 층마다 별도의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집들은 삼 층 구조에 보통 두 대가, 두 대의 보일러가 설치가 되는데 이 집은 각 층마다 보일러를 설치했습니다. 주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또 마련되어 있고요. 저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집인데요. 어, 진짜 라폴리움의 절반 가격에 사셔서 인테리어에 조금만 투자를 하시면 라폴리움 저리 가라 되는 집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입니다. 이 층도 아래층만큼은 넓은데요. 일단 계단을 올라서면 양쪽으로 방이 있습니다. 특히 정면 창을 열면, 이 정면 창을 열면 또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 인터폰은 층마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다 연결이 가능하고요. 이 층인데요. 이 층에 방 두 개. 저 이 층 거실에서 내려다본 일 층이고요. 이 층 방입니다. <clears throat> 방들이 모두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각 방마다 테라스는 다 기본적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아, 군데군데 테라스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어, 미니 주방이 되어 있는데요. 전 주방에서 여기 참 재밌었습니다. 그 싱크볼, 싱크볼을 보면은 타일이 붙여져 있더라고요. 아, 정말 옛날식이네요. 이 층 욕실. 이 층에는 이 욕실 말고 또 욕실 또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은 원래 다용도실이었는데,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인데 드레스룸으로 개조해서 쓰고 계셨습니다. 자, 또 복도를 지나서 다른 방으로 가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또 거실 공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뭐 방마다 거실이 하나씩 있네요. 자, 이제 두 번째, 이 층 두 번째 방인데, 이 두 번째 방이 안, 일 층 안방과 거의 같은 사이즈입니다. 아주 큰 방이죠. 역시 마찬가지로 이 방에도 테라스가 또 마련되어 있고요. 모든 방이 다 채광이 좋고 조망권이 살아있습니다. 자, 이제 욕실 쪽으로 가는데요. 일 층과 같은 구조이다 보니까 왼쪽에 역시 마찬가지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보다는 거의 지금 창고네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욕조가 있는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욕실은 다 창문이 나 있어서 습기 제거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방 보는데 힘들더라고요. 집 보는데 일, 이, 삼 층 다니다 보니까 워낙에 집이 크니까는 이거 체력 소모가 꽤 되더라고요. 지금 올라가는 건 이제 삼 층 옥상입니다. 이 집 크기만한 옥상이 따로 있어요. 물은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아, 전원주택단지 잘 정돈되어 있네요. 뷰도 잘 나오고요. 저기 보이는 아파트가 신현리에 있는 모닝사이드 이 차 아파트입니다.
밖으로 나가보는데요. 아, 진짜 옥상 사이즈 진짜 크네요. 어떠세요? 뷰 진짜 괜찮지 않습니까? 뷰도 좋고 조망 좋고, 그게 그 말인가요? 아, 채광 좋고. 조금만 여기에 인테리어 공사를 하신다 그러면 일단 기본적인 구조나 단열 뭐 그런 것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집인데요. 이것들의 인테리어만 새로 입히신다면, 새 옷만 입히신다면 요즘 최근에 지은 집 못지않은 아주 세련되고 모던한 스타일의 집이 마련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집은요, 어, 지금 시세가 십억 초반입니다. 지금 비슷한 대지 면적과 건평을 가진 라폴리오, 라폴리움이, 신현리 라폴리움이 이십오억 정도 매매가에 나와 있습니다. 뭐 라폴리움에 비해서는 안으로 조금 들어온 건 있는데요. 어차피 차로 다니는 경우에는 그 시간 차이가 기껏해야 뭐 이, 삼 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비슷한 면적에 가격은 절반 가격. 조금만 인테리어 손보신다 그러면 훨씬 더 우수한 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소월마을 주택이었습니다. 이 집에 또 장점 하나가 있다면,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층마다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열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그 바닥에, 바닥에 보일러 깔고 바닥에 자갈을 또 위에 더 올렸습니다. 그 자갈들이 데펴져서 그 온기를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열 효율이 뭐 다른 집보다는 더 좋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 조건 괜찮고 쾌적하고 한적한 주거 환경을 갖고 있으며 분당 가기 좋은 곳에 위치한 소월마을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